암에 걸리지 않으려면 뭘 실천해야 할까요? 비타민D, 오메가삼, 운동. 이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관련 연구 소개해드립니다. 독일 취리히대 연구팀이 칠십 세 이상 노인 이천백오십칠 명을 팔 그룹으로 나눠 분석했습니다. 삼 년간 추적했더니 비타민D와 오메가삼를 섭취하고 운동까지 실천한 그룹의 암 발생 위험 비율이 영 점 삼구로 가장 낮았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오메가삼 운동 그룹, 비타민D 오메가삼 그룹, 비타민D 운동 그룹, 오메가삼 단독 그룹, 운동 그룹, 비타민D 그룹 순이었습니다. 연구를 진행한 하이케 페라리 박사는 비타민D와 오메가삼를 섭취하고 주 삼 회 운동하는 것은 노인들이 일상에서 비교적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라며 암 예방 효과를 확실히 얻으려면 어느 하나 빼먹지 않고 실천하는 게 좋다고 말했습니다. 연구팀은 왜 비타민D, 오메가삼 섭취와 운동의 효과를 조사했을까요? 먼저 비타민D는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영양소입니다. 카텔리시딘, 디펜신 생성을 촉진시키는데요. 면역 기능을 하는 물질들입니다. 오메가삼의 경우 암세포를 성장시키는 데 쓰이는 베타카테닌 단백질을 분해해 암세포 증식을 막습니다. 운동은 면역 기능을 향상과 함께 염증을 감소시키는 효과를 냅니다. 세계보건기구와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암 예방을 위해서는 성인 기준 일주일에 백오십 분 이상 운동하라고 권장합니다. 비타민D는 햇볕을 쬐면 몸에서 저절로 합성됩니다. 하루 권장량이 사백 아이유로 일상생활에서 야외 활동을 통해 대부분 충족됩니다. 하지만 노인의 경우 필요한 비타민D 양이 팔백 아이유로 높고 야외 활동량은 적어서 음식이나 영양제로 보충하는 게 좋습니다. 비타민D는 햇볕에 말린 버섯, 계란 노른자, 유제품 등에 풍부합니다. 오메가삼는 식품을 통해 보충해야 합니다. 연어, 고등어 같은 생선이나 아마씨, 치아씨 등에 많이 함유되어 있으며 매일 챙겨 먹으면 좋습니다.